안녕하세요. Ashley입니다. 오늘은 시흥에 있는 늠내길 4코스 바람길을 걸어보려고 해요. 제가 왜 갑자기 일어나면 요즘에 가을이잖아요. 여행 가고 싶긴 한데 막상 여행을 가자니 조금 무서우니까 운동할 겸 걷는 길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동작에서 갈아타는 중입니다. 맛있는 냄새나. 지금 오이도를 가고 있습니다.
내리실 문 오른쪽입니다. 열차에서 모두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쁜 오이도의 모습을 찍고 싶었는데 하필 앞에 공사라네. 이 핑크 색깔이 바람길 꽃. 여기. 매운맛 주세요. 네네. 닭꼬치. 관광센터가 찾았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laughs> 표지판 봤으니까 맞겠지. 그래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또 이 줄이 있네요. 길치들 길 잃지 말라고. 제가 걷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건 사실 다들 알지 않나요? 근데 좀 눈으로 보면서 이렇게 걷는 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코스가 딱 있길래 이 바다가 볼 수 있는 이 걷기 코스로 골랐어요. 그냥 건물 보이는 그런 거는 내가 집 근처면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되게 멀거든요, 저한테는. 전 서울에 살고 여기는 <laughs> 시흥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코스로 골랐어요. 나무들이 되게 휘어져 있어가지고 재밌어. <laughs> 또 여기 있다. 줄. 그래서 보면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나봐요. 잘 이끌려지렴. 나무길의 마지막 나무. 이렇게 또 늠내길 표시가 있네요.
늠내길은 자유여행이고 곳곳에 설치된 늠내길 표시에 따라 자유롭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답니다.
여기도 리본. 여기로 가라고? 여기는 길이 맞는 거야? 아, 길이 있네. 진짜 찐 밭이 있어가지고. 밭 보여요? 밭인 줄 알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와, 너무 이쁘다. 길 있고요. 아, 여기가 무슨 호수인가? 지금 정왕호수공원인가 봐요, 여기가.
아니 진짜 구름이 너무 신기하게 지금 되어 있지 않아요? 아니 진짜 내가 왔을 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땀이 몇 분 안 걸었는데 나서 반팔로 갈아입었어요. 너무 덥잖아. 이렇게 걷다 보면 또 줄이가 있어요. 이렇게 줄. 여기서 강을 좀 더 가깝게 볼 수 있나 봐요. 완전 가을가을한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정왕호수공원은 파란 하늘이 호수 너머로 보이고 도심에 떨어져 있어서 한적하게 사진 찍기도 좋고 수변에 나무다리가 조성되어 있어서 여유로운 산책이 가능한 호수공원입니다.
순조롭게 걷고 있습니다. 줄이가 있습니다. 줄. 와, 나 1km 걸었어요, 지금. 보이나? 아유, 힘들어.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는 길 가운데서 찍으면 얼마나 예쁘게요? 아까 못 찍었는데. 뭔가 찍고 싶긴 한데 한 스팟에서 2장 이상 이제 찍지 말아야겠어요. 그럼 집을 못 갈 것 같아. 한 바퀴를 돌았네요. 이 호수공원을. 여기 여기 있는 줄 몰랐네. 레깅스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아. 저 지금 이렇게 레깅스거든요. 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걷는 사람. 여기 나가는 거 맞겠지? 아, 좀 멘붕 왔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거 보고서 저쪽으로 갔는데 지금 이걸 보고 바로 여기에 이게 있더라고요. 눈의 길을 봅니다. 근데 여기는 5코스인데? 약간 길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이거는 아니잖아. <laughs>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누가 알려줬으면 좋겠어. 사실 좀 많이 하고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될걸. 좀 오래 걸렸습니다. 모를 땐 그냥 일단 저 냅다 늠내길 저걸로 가야겠어. 괜히 불신했다가 지금 <laughs> 좀 헤맬길이 많았어. 대로 갈게. 널 믿어볼게. 낙엽도 좀 밟아주고. 우와. 와, 이런 것도 있네. <laughs> 근데 진짜 배변봉투라고 똥꼬에 있네. 뭔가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블로그에서 봤던 핸들의자야. 아. <laughs> 갈 길이 멀다. 안녕. 저거 너무 귀엽다. 안녕. 가추이. 이렇게 운동하는 공간도 있어서 그냥 쉬면서 좀 운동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네, 여기 길. 이런 것도 있어요. 어디지? 남의 동네 와서 알차게 뽕 뽑고 가네. <laughs> 지금 이쪽에 리본이 없는데 지도를 또 보고 하니까 여기 한 체육관 있는 데 쪽으로 쭉 가면 되더라고요. 이 함송 생활체육관을 지나서 쭉 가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지도를 다 찾아보고 막 안내 책자를 <laughs> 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로 가는 길 맞는지는 정확하게까지는 안 나와 있거든요. 나뭇잎이 미끄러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계속 길 가면서 계속 찍고 있으니까 제가 완전히 잘 갔다 오면은 이제 이 영상이 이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금 옥구공원에 가고 있는데 그 늠내길 코스에 딱 맞춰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봤을 땐. 왜냐면 중간에 리본이 끊겼고, 근데 아까 전에 그 리본 찾느라고 막 계속 한 10분을 헤매서 그냥 옥구공원 가는 길은 맞거든요, 제가. 그래서 일단 옥구공원을 가고 그 다음에 찾아볼 생각입니다. 지금 카카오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뭔가 꺾이는 것 같은데 여기로 가면 옥구공원이 나온다 했거든요. 굉장히 무섭습니다. 맞겠죠? 저 맞게 가고 있는 거 맞았나봐요. 늠내길 표시를 찾았어요. 아, 돌아가도 돌아오면 된다고. 이 리본이 너무 보이시나요? 옥구공원 드디어 도착했어. 옥구공원 앞에서 사진 찍어야지. 이 표시를 보고 또 걸어요. 진짜 원 없이 걸어요. 저건 나뭇잎인데. 뭔가 들어올 때 리본을 봤거든요? 근데 여기를 들어오랬는데 그 뒤에 리본이 지금 안 보이거든요? 그냥 뭐 정원 다 보고 나면 이제 또 덕섬 보고 그러는 거라 그냥 여기는 딱히 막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막 리본을 찾은 여정.
옥구공원은 오이도와 인접한 섬이 있었던 곳으로 2000년대 초에 희망 근로사업으로 공원이 조성되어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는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덕섬이랑 오이도를 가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꼼꼼해가지고 좀 걷다가 좀 위험할 것 같으면은 택시를 타고 가려고요. 진짜 많이 걸었다. 종아리 알이 터질 것 같아요. 이게 늠내길 중에서 좀 많이 걷는 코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힘들어요. 덕섬을 가고 있고 그 리본을 따라서는 못 가는 게 제가 옥구공원 안에서 리본을 놓쳤잖아요. 그래가지고 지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밤 야경이 되었어요. <laughs> 여기가 덕섬 들어가는 입구인 것 같은데 제가 잘못 찾았는데 덕섬은 저건가 봐요. 식당 낮에 왔으면 진짜 되게 잘 보였을 텐데 제가 아이폰이어가지고 그냥 안 보이네요. 섬뭉치 하나 같잖아? 그래도 드디어 덕섬도 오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이도 등대를 갈 건데 그게 30분 걸린대요, 걷는데. 하, 언제 다 걷지? 그러니까 덕섬하고도 한 컷을 찍어보려 해요. 저 지금 걷고 있는데 바다 보면서 걸으니까 너무 좋아요. 뭔가 이쪽 올 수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돌았거든요. 돌길 잘했어. 도로변 보면서 걸을 뻔했어. <laughs> 안 보여. 지금 보이시죠? 지금 강이 이렇게 비추어지고 있어. 여기도 운동기구가 있어? 진짜 여기 운동기구 많네. <laughs> 저 만보 찍었어요. 안돼. 봐요. 만보. 여기서 올라가서 걸으면은 더 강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올라왔는데 진짜 잘 보인다. 보이시나요? 이제 16분 남았어요. 행복해. <laughs> 이 끝에서 이 끝으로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 나 너무 잘 걸었다 진짜. 오이도 황새 바위길. 위험 취약주의니까 여기서 보자. 이렇게 생겼구나. 오랜만에 바다 보니까 기분 좋아지고 있어. 근데 혼자 와서 저 조개구이는 못 먹겠네요. 등대빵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딜 가지? 근데 오이도 명물 등대빵. 맞아, 이거다. 안녕하세요.
등대빵을 드디어 저도 사봤어요. 이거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사야 돼. 너무 힘들어서. 등대 앞에서 인증샷 찍을 거예요, 나도. 거짓말같이 내가 오니까 사람이 없네. 너무 좋군. 나무 전망대. 등대빵이랑 한 꽃.
이번에 누구지?
늠내길 4코스 바람길은 빨간 등대로까지만 가고 저는 끝을 냈고요. 다 걷느라 너무 힘들었네요. 그래도 막판 가서는 뭔가 점점 더 재밌어서 처음 중간에는 조금 화났거든요. 특히 길이 자꾸 제가 못 찾으니까. 근데 그것도 뭐 하나의 추억이니까 너무 많이 걸어서 힘든데 그만큼 많이 걸었으니까 또 운동 됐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봐요.